안녕하세요. 더 프레젠트의 공간 에디터 여미샘 조명아입니다. 오늘은요, 이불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보통 이불은 세 번 접냐 네 번 접냐 이런 방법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물론 그런 방법도 중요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불은 어느 공간에 넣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전에는요, 이불을 깔고 덮고 그렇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안방이라는 공간에 장롱이 있으면 그 공간에, 큰 공간에다가 이불을 넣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대부분이 침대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굳이 이불을 안방이라는 장롱 공간에 넣지 않아도 돼요. 우리가 옷장에 큰 공간에 이불을 수납을 하게 되면 정작 옷을 수납을 해야 될 공간이 어, 해결이 되지 않아서 굉장히 내내 그 공간을 사용하는 내내 불편하고 힘들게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옷을 수납을 해가지고 편리하게 사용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이불은요, 우리 집에서 동선이 좀 멀어도 좀 후미진 곳이라고 해도 그곳에 수납을 해도 그렇게 큰 무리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작은 곳에, 그런 곳에 이불을 어떻게 접어서 수납을 할 건지 지금부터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불을 옷장에 이렇게 넓은 공간에 이불을 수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 공간에는 사실 옷봉을 질러 가지고 사계절의 모든 의류를 수납하는 게, 수납을 해서 내가 이 옷을 입고 싶을 때 언제든지 바로바로 꺼내서 입어야지만이 우리의 일상이, 우리의 매일매일이 편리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불은요, 내가 넣고자 하는 공간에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내가 접어서 넣기만 하면 되십니다. 대부분의 이불은 이렇게 정사각형의 큰 이불의 경우에는 반을 뚝 잘라서 접고 또 반을 접고 이렇게 접죠? 이렇게 해가지고 반 접고, 반 접고 반 접어서 이렇게 놓게 되는데, 어떤 이불이 되든지 이렇게 반 접고 반 접으면 내가 원하는 그 공간의 사이즈에 맞출 수가 없어요. 어떤 건 크게 접히고 어떤 건 작게 접히고, 그러다 보면은 공간에 낭비되는 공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이불들을 다 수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몇 번을 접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은 공간에 맞춰 가지고 그것에 딱 맞게 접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불을 접을 때 보통은 세로로 접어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데요. 세로로 접지 마시고 가로로 접으세요. 가로로.
가로로 반을 접은 상태에서 옷장이 작은 공간에 들어가려면 양쪽에서 사 등분을 해야 돼요. 사 등분을 하고, 그리고 이불을 접을 때는 이 가운데를 이 이불의 이 두께만큼 벌려줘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이불이 접었을 때, 어, 펴지지가 않아요. 벌려서 이거를 접고, 그리고 여기에서 반만 접어요. 반을 접어서
오케이.
수납을 하시면 정확하게 사이즈 딱 맞죠? 네, 이불 중에서도 이런 패드 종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작죠. 작아서 보통 반 접고 반 접고 해가지고 그냥 넣게 되는데, 이것도 세로로 접는 게 아니고요. 가로로 먼저 접어서 사이즈에 맞춰서 넣을 거예요. 이거는 패드니까 세 번을 접습니다.
아, 이불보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불은 아까 마주보게 접었죠?
네. 옷장에 있는 이 서랍칸에는 위에 공간에 지금 이불이 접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여기 공간에는 패브릭, 베개 카바라든가 여름에 덮는 얇은 인견 소재 그런 이불들, 인견 소재 이불들을 이불이라고 해서 위에 만약에 위에 공간에 접어놓게 되면 걔네들이 얇잖아요. 그래서 다 돌돌돌돌 말려가지고 뒤로 훅 빠져버려요. 패브릭 종류들 접어서 서랍에 수납을 하실 때는 보통 의류라든가 위에 이불 같은 경우는 가로로 이렇게 수납을 하, 했는데, 패브릭 종류 같은 경우는 두껍고 그렇기 때문에 세로로 이렇게 수납을 해서 서랍을 딱 열었을 때 한눈에 보일 수 있게 그렇게 접어서 넣는 방법이 가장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세로로 접어서 넣는데요. 이 공간에 맞춰서 넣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서랍 자체가 이 장롱에 있는 서랍이기 때문에 깊이가 깊고, 어, 이제 이 높이가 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에 맞추다 보면 패브릭을 얇게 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정말 많은 양이 수납이 돼요. 베개 카바는 보통 한 개를 사지 않잖아요. 세트로 보통 많이 구입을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같이, 같은 종류니까 같이 겹쳐서 접으시면 돼요. 그래서 공간에 맞춰서 이런 얇은 이불, 인견 소재 이런 이불도요, 여기 사이즈에 맞게 접어가지고 넣어야지만이, 얇은 이불이지만 여러 번 접다 보면 부피감이 생겨서 바로바로 꺼내 쓰기가 편해요. 이불이라고 이불에 같이 접어서 넣는 게 아니라